또 지그들이 계약한 것처럼 해가지고 형님한테 밀어본 줄 알고.
뭘요?
응? 아니 그런 게 있어. <laughs> 정말. 아 형님 안 나오면은 그냥 나오고 얘기하는 거지. 그런 거 좀 안 시켰으면 좋겠다. 안 피곤하게.
누가요?
죽겠다 않게.
위에, 위, 가장님께서요?
자, 이게, <clears throat> 아이, 저거 다 잘랐지? 나머지.
너무, 너무 빠르다.
아니야, 느린 것도 있어요. 다 빠른 건 아니에요.
뭐 형님? 저기 신앙관은 어떻게 됐어요?
신앙마? 신앙마는 여기다 만나갖고, 대대체 묶여주라고.
만나봤어? 정리할 때까지?
실행을 줄 거라고, 실행하고. 그래서 철거하고 돈은 다 받아갖고, 인쇄하고 지금 작업하고 있어.
다 빠르진 않습니다. 빠른 것도 있고, 느린 것도 있어요.
뭐 형님? 그 책 갖고 왔지? 그건 내일, 나 보기 싫었겠니?
그래요?
안 볼라, 볼 시간도 없어, 지금. 밖에, 얘랑 내일 검토해가지고, 이번 주에 발주해야 돼.
벌써요?
어.
그,
조기집행 때문에 난리니까 지금, 그 토목은 오늘, 저 뭐냐, 계약을 해놨어. 조기집행 한다고 하니까 오늘 강급까지 성금도 주고, 공사 나오면 성금 주고 막 할 거야. 이게.
보이치백이요?
다 이번 주까지 다 나오게끔 만들어. 두 분 다 상해갖고 오늘.
정상 라운드가 이쁘게 나왔지?
아, 이게 괜찮, 이쁜데?
아니, 우리 라운드가 바가 없어갖고, 라운드 저거, 백실로 건너간 부분이라서.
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,
어우, 귀찮은데 뭐가 또 아쉽다.
아니, 교각이
교각이.
아쉬워, 교각이.
아, 메인은 이건,
네.
메인을 사셔야죠. 너무 아쉬운 게 이제 안 되는 게 그게 문제죠.
아니, 아니. 그것도 있어야 돼.
아니야, 그게 안 된다고.
아유, 쟤는 안전점이 이쪽에다, 아니, 나는 이게 더 낫다 생각해.
양쪽으로 하면 안 돼. 반대쪽으로 해야지. 그래가지고 그때가 있어야지. 이것이 하나의, 이렇게
아야, 이것만, 저것도 없이 이것만 있어보면은,
그러지.
아니야, 저는 반대편.
아, 베이스구나.
네.